안녕하세요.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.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트넘이 브렌트포드에게 꾸역승을 거두기는 했지만 그래도 그 자체로 굉장히 의미 있는 기록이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뒤로 여러 명의 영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토트넘이 드디어 더블 스쿼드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사실 하나만으로 사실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인지 들어가 보시죠. 최근 토트넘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소식은 아무래도 마티아스 텔이 토트넘에 왔다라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. 사실 이 선수는 굉장히 피지컬한 선수이기도 하고 그리고 과거에 이제 오도베르랑 같이 뛰기도 했던 선수입니다. 그래서 오도베르에게 이 토트넘에 올 때 굉장히 괜찮은 팀이니까 얼른 오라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이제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하기도 했죠. 그리고 이제 인터뷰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쭉 지켜보니까 좀 성장하고 싶어서 왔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이제 토트넘 팬들도 굉장히 이제 관심을 많이 가졌는데 토트넘 팬들이 I need to grow up, 그러니까 나도 더 성장하고 싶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의미 있다. 왜냐면은 굉장히 성숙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바이에른 뮌헨에서 그냥 벤치에서 썩는 거나 아니면은 맨유같이 뭔가 더 화려한 초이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토트넘에 왔다는 것 자체가 일단 이 선수의 어떤 멘탈이 괜찮다라는 점을 방증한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윌슨이 오라고 이야기했다는 소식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프랑스 커넥션이 좀 더 생긴 게 토트넘에게 좀 좋은 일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과거에 토트넘에서 뛰었던 괜찮은 프랑스 선수들이 꽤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리버풀에 만약에 골을 넣는다면은 그러면 진짜 장난 아닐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 리버풀전을 앞두고 마티아스 텔의 영입 소식도 굉장히 큰 힘이 되어주고 있지만 또 수비적으로는 최근에 제드 스펜스가 너무 잘하고 있는 부분도 굉장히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토트넘의 이제 사실상 그 페드로 포로의 백업 같은 존재였던 제드 스펜스가 최근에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. 특히 이번에 인터뷰에서도 살라를 조용하게 만들었던 스펜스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안필드에서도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인가? 그러니까 이번에는 리버풀의 홈 경기이기도 하고 이때 제드 스펜스가 또 살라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또 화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최근 이 스탠다드지에서 인터뷰를 했을 때 제드 스펜스가 나는 어떤 윙어든, 그러니까 살라가 됐건 누가 됐건 그들을 상대하는 게 굉장히 좋다. 살라는 대단한 선수고 top player이기도 한데 최근에 좋은 폼에 있기도 하고 그를 무효화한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이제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래도 이제 굉장히 집중해가지고 내가 이겼으면 좋겠다. 그와의 대결을 이겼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고 자신감을 좀 가져야 되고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. 우리가 결승에 꼭 갔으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도 자신 있게 상대방을 이제 잘 견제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제드 스펜스가 사실은 살라를 막아준 게 토트넘과 리버풀의 1차전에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죠.
그리고 이제 더 의미가 있는 것은 토트넘이 이제 더블 스쿼드가 완성이 됐다는 것입니다. 최근 이 사진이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, 일단 윙어 쪽에는 만약에 건강하게 돌아온다면 손흥민 선수와 오도베르가 이제 있게 되고요. 최전방에는 솔랑케와 히샬리송 일단 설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, 그리고 윙어가 한 명 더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마티아스 텔은 왼쪽에서도 많이 뛰는 선수이지만 텔 그리고 존슨 이렇게 이제 측면 쪽을 구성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이제 공격진의 스쿼드가 좀 갖추어지는 느낌이 있고, 중원에서는 뭐 메디슨 베르발, 그리고 클루셉스키와 파페 마타사르, 그리고 벤탄쿠르와 비수마 있는데 사실 여기에 그레이를 놔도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그레이가 원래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이제 뛰는 선수이기 때문이고, 측면 쪽에는 우도기 데이비스, 여기도 일단은 데이비스가 요즘엔 센터백도 커버하고 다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제 원래는 사이드백이죠. 그리고 반더벤, 그 밑에는 단소, 이번에 영입된 단소 선수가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. 로메로, 그레이. 그런데 사실 이제 드라구신이 다 나으면은 그럼 여기 드라구신의 이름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펜스, 포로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비카리오, 킨스키. 토트넘이 사실 베스트 11을 구성한다라고 하면은 솔랑키, 손흥민, 텔, 메디슨, 클루셉스키, 벤탄쿠르, 그리고 우도기, 반더벤, 로메로, 스펜스, 비카리오 이렇게 뛸 수 있지 않냐. 사실 여기에 뭐 페드로 포로가 들어가도 무방하지만 하지만 요즘에 제드 스펜스의 폼이 워낙 좋으니까요. 또 스펜스가 베스트 11에 이렇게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. 토트넘의 더블 스쿼드가 이렇게 완성되어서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는 선수들을 이제 로테이션 시키면서 쓴다면 그럼 토트넘도 꽤 쓸만한 스쿼드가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이렇게 될 때 손흥민 선수는 자신도 쉴 수 있고, 그리고 충분히 쉰 팀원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역시 이렇게 더블 스쿼드가 완성된 것이 굉장히 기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토트넘 팬들은 이 11명의 선수가 실제로 동시에 뛰는 거를 볼 수 있을까 모르겠다. 이 베스트 11 말이죠. 이 선수들 중에 한 명도 부상 없이 뛸 수 있는 날이 올까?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약간의 냉소적인 마음이 있기는 한데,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좀 토트넘이 얼마나 지금 부상 악령에 시달리고 있는지 느껴지지 않냐. 사실은 이제 스펜스가 요즘에 또 잘하고 있는데 포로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 다 이제 돌려가면서 쓸 수 있지 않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, 스펜스와의 로테이션, 특히 스펜스는 또 반대쪽에서도 가끔 뛰니까 우도기, 스펜스, 포로의 로테이션은 토트넘의 사이드백들을 좀 건강하게 돌릴 수 있는 그런 자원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지금 부상자가 가장 많은 팀입니다. 토트넘이 9명의 선수가 지금 못 뛰고 있는 상황이고 타 팀보다 훨씬 많은 상황이죠. 뭐 리버풀은 2명밖에 없으니까 얼마나 토트넘이 불운한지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더 크게 느껴지고, 뭐 맨유도 넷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8명이지만 토트넘은 무려 9명의 부상자가 있습니다. 최근 성적이 안 좋은 울버햄튼이나 아니면 사우스햄튼 같은 팀들도 8명씩의 부상자가 있다는 걸 보면은 이 부상이 시즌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가 이 세 팀을 통해서 느껴지기도 하죠.
특히 이제 드라구신 같은 경우에는 언제 돌아올지 모를 정도로 이제 그 복귀 시간이 꽤 늦고, 솔랑키 같은 경우에는 2월 22일, 로메로도 2월 22일로 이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. 뭐 곧이라고 이야기하기에는 <laughs> 아직 뭐 2주 정도 남긴 했지만 오도베르가 또 2월 16일 날 오고요. 이제 복귀가 임박한 선수들 보면은 메디슨, 우도기, 비카리오, 베르너 그리고 존슨 이렇게 5명의 선수가 2월 9일 날 돌아올 예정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토트넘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이 더블 스쿼드의 완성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도 너무 중요하고, 그리고 사실 손흥민 선수는 잘 쉰 팀원들의 지지를 그리고 이 어시스트를 받으면서 혹은 전폭적인 어떤 지원을 받으면서 뛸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다른 선수들의 어떤 뒤를 봐주거나 아니면 수비까지 뭔가 가담해야 되는 일들이 좀 적어질 수 있다는 면에서 좀 굉장히 환영할 수 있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미드필더진이 잘 못 지켜주거나 아니면 예전에 이제 스펜스가 여기 있어서 너무 많이 뺏기는 그런 타이밍에는 손흥민 선수가 오히려 그 평균 포지션이 밑에 있는 장면들도 이제 나오곤 했거든요. 하지만 잘 쉰 선수들이 그리고 가장 좋은 컨디션에 있는 선수들이 좋은 경쟁을 통해서 또 올라와가지고 매주 1군을 구성한다면은 그럼 손흥민 선수 역시 또 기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하튼 이번에 마티아스 텔의 영입 그리고 이제 수비수는 단소의 영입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 그리고 손흥민 모두 정말 천군만마를 얻었다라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, 여러분들은 토트넘의 더블 포지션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그리고 이 더블 스쿼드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더욱 흥미롭고 또 재밌는 정확한 외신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